안녕하세요, 나무늘변 김연수 변호사입니다. 남자분들은 이야기 들어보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. 우리나라 풋살 경기에서 무슨 소림축구 비슷한 폭력 사태가 벌어져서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. 제천fs 소속의 최병태 선수가 거의 날라차기 수준으로 태클을 걸었고, 그 태클을 받은 상대방인 고양불스풋살클럽의 선수는 완전히 내동댕이 쳐진 건데요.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심각합니다. 완전 고인해 싶은데 이런 거는 그냥 퇴장만 당하면 그만일까요? 억울하게 당한 선수는 뭐 고소 안 될까요? 오늘은 스포츠 경기와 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풋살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겠죠? 뭐 오 대 오로 실내에 사는 미니축구, 간이축구인데요. 저는 이 풋살이 정식 리그가 있다는 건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한국풋살연맹이 있고 매년 풋살 프로리그라고 할 수 있는 에프케이 리그가 열린다고 합니다. 일 부 슈퍼리그에서 여섯 팀, 그리고 이 부 드림리그에 여덟 팀이 속되어 있고, 이거 승강제도 있어요. 이번에 벌어진 이 난투극도 이 부 드림리그에서 일 등을 한 제천에프에스가 일 부 슈퍼리그에서 꼴찌를 한 고양불스풋살클럽과 이거 뭐 승격이냐 강등이냐 이걸 두고 벌이는 승강 플레이오프 경기에서 벌어졌습니다. 뭐 양팀 선수들에게 정말 중요한 경기였던 만큼 충분히 이런 과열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요건은 갖추고 있었던 거죠. 그렇다면 영상 시작에 말씀드렸던 이 반칙 고소 안 될까요? 스포츠 경기 중에 심한 반칙을 당했고 그로 인해 크게 다쳤다고 하더라도 원칙적으로 가해자는 형사처벌을 받지 않습니다. 뭐 고소를 해도 소용이 없어요. 어, 너무한 거 아니냐 싶을 수 있는데 잘 생각해보면은 당연한 겁니다. 풋살 말고도 뭐 축구, 농구 하다 보면은 서로 막 부딪히고 밀치고 넘어지고 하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다칠 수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어? 너 나 밀쳤어? 폭행죄 고소 이러면은 어떻게 경기를 하겠어요. 이 스포츠의 종류를 뭐 권투, 태권도, 이종격투기 이런 걸로 바꿔놓고 생각해보면은 더욱 이해가 쉽죠. 권투 경기 끝나고 고소할 거 아니잖아요. 이런 신체 접촉이 수반되고 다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그걸 서로 알고 인지하고 경기에 임하는 거니까, 이런 경우에는 설사 경기 중에 상대방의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뭐 다쳤다 하더라도 위법성이 없어서 처벌되지 않습니다. 위법성 조각 사유예요. 설명 듣고 막 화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아까 원칙적으로 가해자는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죠. 원칙적으로. 그런데 제가 볼 때 이번에 논란을 일으킨 이 제천에프에스의 최병태 선수는 예외적으로 형사처벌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무슨 소리냐? 그러니까 운동 경기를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러하는 일이어야지 위법성이 조각되는 건데, 근데 이 최병태 선수 같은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러한 일로 보이지 않는다. 고의가 있었던 것으로 볼만할 충분한 요소가 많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당화가 안 되고 형사처벌 가능해 보인다 이거죠. 우선 첫 번째, 공이 없는데 그냥 발로 깠어요. 피해자인 그 고양 불스 풋살클럽의 칠 번 선수가 공을 자기 편 키퍼한테 딱 패스를 했는데 분명 칠 번에게 공이 없는데 그걸 모를 리가 없는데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발을 높이 들어가지고 태클을 했어요. 고의성이 다분하게 보이죠. 그리고 두 번째, 아 이건 조금 너무했다 싶었는데 태클로 인해가지고 막 난장판이 됐어요. 그래서 저만치 날아가서 떨어졌던 고양의 칠 번 선수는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제천의 최병태 선수가 퇴장을 당하고 나가면서 그 고양의 칠 번 선수 손을 밟고 나갔어요. 이게 절대 웃을 일이 아니긴 한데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는 웃기더라고요. 이 의도치 않은 반칙이 아니었다, 의도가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여준 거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이분 전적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에도 비슷한 상황에서 태클을 빙자한 뭐 거의 미들킥을 상대 선수 허리에 이렇게 꽂아 넣었다가 구단에서 제명을 당했었는데, 그때 한번 전 구단에서 동의를 해주고 막 탄원서 써가지고 그때 용서했거든요. 그런데 불과 삼 년 만에 이런 일이 또 벌어진 거예요. 이 법에 보면은 누범이라는 게 있습니다. 뭐 금고, 징역 이상으로 처벌을 받고 나오거나 면제받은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또다시 그런 범죄를 저지르면은 누범이라 그래가지고 최대 두 배까지 가중처벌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분은 범죄로 치자면은 동종 범죄 전력이 있고 심지어 누범인 거예요. 당연히 이번 일에 대해서도 그 고의성을 의심하기에 충분합니다. 이 논란의 주인공들 현재 상황 어떨까요? 우선 구단과 연맹에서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. 제천의 십사 번 최병태 선수는 연맹에서 영구제명 처분받았고요. 그리고 몸싸움이 막 벌어졌을 때 그 과도한 행동을 하면서 막 밀치고 했던 제천팀 소속 다른 두 명의 선수들도 각각 영구제명 그리고 삼 년의 자격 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. 이 논란이 된 세 명 선수 모두 삼십 대 한 초중반 정도 나이기 때문에 가장 가벼운 삼 년 자격 정지 처분을 받은 이분도 사실상 선수 생활은 뭐 끝났다고 봐야 되는 거죠. 제천 선수들에 대해서 엄중한 징계와 형사처벌 해달라고 청와대 국민청원도 올라갔다고 해요. 이 영상 찍을 때 보니까 한 천 명 넘게 동의를 했던데, 물론 이게 엄청나게 큰 범죄는 아닙니다. 폭행죄고 기껏해야 벌금 한 백만 원쯤 나올 거예요. 심지어 반의사 불벌죄이기 때문에 그 피해를 당했던 고양 칠 번 선수가 용서하겠다, 처벌 원하지 않는다, 이거 한마디만 해주면은 처벌도 안 받습니다. 하지만 경기 중에 벌어진 일이지만 위법성 조각 사유가 적용 안 되고 형사처벌도 가능하다는 거죠. 그리고 그거를 문제의 그 선수분께서 좀 알고 계셨으면 한다는 거죠. 지금까지의 제 이야기 들으신 분들 중에 이 해축 팬들이라면은 로이킨 복사건 생각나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. 로이킨은 맨유의 주장으로서 황금기를 이끌었다고 평가받는 뭐 아일랜드 출신 미드필더죠. 근데 이천일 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노르웨이의 축구선수 알피 홀란드의 무릎 쪽에 상당히 무시무시한 태클을 넣은 적이 있었습니다. 홀란드는 그 태클 받고 공중에서 이렇게 완전히 꼬꾸라져가지고 떨어졌고, 그 이후로 무릎 수술하고 재활받고 하다가 결국 은퇴했거든요. 그러니까 선수 한 명을 보냈던 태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사실 사 년 전에 구십칠 년도에 로이킨이 바로 이 홀란드와 몸싸움 과정에서 이 십자인대가 나갔어요. 심지어 그때 홀란드가 십자인대 나가가지고 막 떨어져가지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로이킨한테 막 다가가가지고 막 소리치면서 다친 척하지 말고 일어나 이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, 로이킨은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했고, 실제로 자서전에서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이런 마음으로 태클을 걸었다라고 사실상 홀란드한테 복수를 한 거다라고 인정하는 발언했습니다. 이번 풋살 경기랑 좀 비슷하죠. 근데 이때는 홀란드가 로이킨을 실제로 뭐 형사고소하지는 않았어요. 뭐 굳이 그렇게까지 이런 마음일 수 있고, 홀란드의 이 무릎 수술의 직접적인 원인이 로이킨의 태클 때문은 아니었다, 원래 무릎이 문제가 많았다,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기도 하다고 합니다. 오늘은 풋살 프로리그에서 벌어진 좀 볼썽사나운 태클 사건을 계기로 스포츠 경기에서의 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아, 내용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해주시고 다음에는 더욱 재미있는 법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김연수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